どうい 짜릿하잖아 너희 심장이심 없이 히는꿈 눈물 하게또일어난 누구도 너도 문화서를 줘서 결혼 시지어들어 퍽답퍽 퍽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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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나는 모습을제가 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뛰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면 이렇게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면 이렇게 하면, 이 네. 제가 지금 밀고 있는 거 있어서요 공주라고 꺾을 자신감을 중요한 거니까 <laughs> 어, 수많은 디즈니 공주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가는 공주가 있어요 바로 바닐라 피거든요 <laughs> 근데 좀 저랑 닮은 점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런 핀도 한번 꽂아보고 어때요? 디즈니곡 공주 같아요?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제가.. 오 여기 무기 나간다 그다 제가 20대 때는 좀 되게 시크한 척을 했었거든요 미안해요 나한테 그래서 이렇게 딱 해보고 이런 거그냥고 이쁘다는 소리가 제일 좋고 귀엽다는 소리가 제일 좋고 <웃음> <웃음> 어, 왜 그렇게 했지? 그런 생각도 질렀어요 사소한 거에도 되게 긍정적으로 많이 반 하고 있는 것같거든요 다음에 아, 그 긍정에 대한 우리 이걸 함께 해놓아 치면 모든 일 못할 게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응원하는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댄스타임이 있는데, 어떻게 같이 해보실래요? 뭐 정해진 춤 같은 건그혀 없어요. 그냥. 음. 네. 뭐. 재밌는 춤을 쳐주시면 제가 그거 보고 믿어주고 한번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어려운 것 같더라고. 아시죠? 자, 그럼 음악 한번 음. 같이 불러볼까요? 있어요? 그럼 어, 어떻게든 괜찮은 것 같아. 이천그 괜찮아, 괜찮아, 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걱정해 줬어요. 그럼 다음 색 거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블러보는 이걸로 해라. 그내이이 노래를 지금 내리실 때요 혹시 2 0 0 5년생 있으신가요? 안녕 친구들아. 우리 거의 동갑이구나. 방생된 네. 해에 아가 이기치라는 대만로 그래서 던혜송이라는 곡을 불러볼까 하는데 근데 어떻게 저 너무 신기해이 노래를 어떻게 알지? 해어할 때는 왔을 텐데 일단 아, 세미가 됐나? 너무 <laughs> 아. 당연죠 이렇게 생명력을 불어넣어주실까? 왜또고르겠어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l e t 너 no. no. Oh no, he no, no, no. 근데 오늘 이런 안화는안같아 저는 바넬로 피스타일이 맞는 거 같긴 해요. 그래서 아, 마지막 부분 이게 뭐가 시간이 잘못된 거야? 시간은 상대적인 거라는데, 이건 너무 좀 심한 거 같아요. 즐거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걸까요? 쉬는 시간으로 점심시간으로? 음. 계속 계속 만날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않도록 해요. 저희 꿈은 제가 작년에 20주년을 맞이하는 건데 앞으로 저희가 주어진 기간 동안에 저를 언제든 언제 찾아오시던지 꿈을 음, 꾸고 그리고, 그리고 다음 주에 한꿈 정도 항상 좋은 에너지로 여러분들을 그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하루트쯤돌하고 있을 겁니다. 애드니까. 그리고 공방하는 엄마도 지만어 사회 나가셔서 언제든지 같이 도움을 찾아 주시면, 영양소를 같이 잘 해서 건강게될 그런 어 사람인 것들을 을잘 부탁드립니다. 요즘은 음, 제 개인적인 얘해는 조금 해도 돼요. 아, 음, 어, 요즘은, 이 수로서 세상에 여까지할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 음, 이런 생각들을 조금 제대로 하더라고요. 그런 근데 뭔가, 음, 안 돼. 근데 막, 그냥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떠나서, 그냥 마음이 세상에 태어나는 존재의이유 그것까지는 궁금해지고 있어요. 내가, 나를 뭐, 태어나서 할수 있는 게 아닐까? 그런 고민들이 많았는데, 그 고민을 20대 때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죠? 네. 현실과 의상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학생이 음. 공방적으로 사하을 살아봐야지 하면서 자꾸 군대는서 계속 치는 일들 많 계속 그러니까 이런게까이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는데 이제는 현실이 너무 다르구나. 이 안에서 퇴카하게 되는 순간들도 있고 그래도 한번더는형 내게 해주는 고마운 순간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음 저도 아직 많이 살아한건아 여러분도 거의 공부가 없사람도 많이 있지 어, 그래도, 그래도, 항상 좋은 점을 생각하 이제, 항상, 덥다, 이런 것보다, 그것밖에 공부가 없더라고요. 공부를 잘하니까, 살아있다는 거는 큰 축복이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공부를 어, 네, 너무, 강하시는 분들이 많은 식이 있어서 많은 너무 잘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다음 곡을 준비해놨어요. 포인트 리모라는 곡인데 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죠? 최근에 작년에 나온 저의 앨범 중에한 곡이에요. 포인트 리모라는 곳은 지구에서 가장 소유되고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무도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한유가 땅과의 고리보다 한유가의 고리가 좋던 그런 곳이에요. 완전히 소유는 어떤 생명체도 살지 않는 그런 곳인데 여기에 쓰임을 한 유명한 사들이 떨어뜨는 거예요. 음, 그 안에서, 그러면 이 모든 혐오주의, 이 모든 끝에 한균 안에 끝만 있는 게아우 우린 끝에 달려가 니까 이건 살면서, 살면서 한 번씩 보잖아요. 그 안에서 그래도 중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음, 이런 히 눈이 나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걸 혈 같은 마음을 가질 수는 있지만, 뭐, 마음을 가아도좀 좋은 돈을 는것 같아서, 음5 먹을려면 시간이 안는 사람을 첫날 먹는 곡이나 나는곡 스타일을 기념하고 그리고 어, 다음 곡 여러분들로 인해서 악플을 풀어시는 가끔 성공하는 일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끝으로 인사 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기분이 나쁘게 꿈꾸 좋다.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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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예쁜 은데 좋은데, 좋은 저는 은데 좋은데, 좋은데, 이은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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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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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 상호입니다. 어, 마지막 노거곡을 들고 박수를 주러 올 것인데 어, 너무 너무 사랑을 많이 해주셨던 너무 기은시할까요첫상에서보이 <laughs> 아이요여 이, 그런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여러분들 앞에 주인님만 있으시길 바라고, 그 사회에 나와서도 어딘가에서 와주시면은, 또, 2025년 서울시립대에서 축제에서 본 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너하겠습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i yeah.